우리 듀단이 왜 울엉?
단단히 듀단이 이게 듀튜브 구독 눌러주세요. 냉냉냉. 두일오 하위. 오늘 이십구 세 갖고 예쁘다고요? 스물네 살의 숙녀에게 갑자기 그런 말씀을.
넵책 톨모 디모리 샘십드 어주머 두덴.
두일오 Fuck you. 오? 우리 얘 에우오. 오늘 무슨 일이냐고? 왜, 왜, 왜? 헉! 썸네일 보고 왜 깜짝 놀랐어? 어, 진짜 우리 얘. 내가 우리 얘 때문에 못 살아 정말. 우리 얘 킬내기 시작하고 있어? <laughs> 아, 참나. 휴방이야 우리 얘? 아, 뭐? 뭘 남자가 생겨 예나야. 우리 집에 있는 남자는 방울 없는 송은이뿐이라고.
고자라니.
이제 슬슬 들어가 볼까요? 그 협곡 속으로.
아무리 별 수호자라도 그렇지. 반짝이를 일성으로 발라놔야 돼. 안녕, 안녕.
너라도 살아라. 아이!
어?
아씨!
막이래.
아! 아! 안 돼! 음, 근데 어쩔 티비쥬? 아! 짜증나! 맨날 나만 묻혀!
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! 아! 안 되겠다, 이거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상대는 그웬이잖아. 하지 말자. 아, 여기서 이렇게 먹어도 되냐? 무섭게?
받아서 미안한데 말이야. 안녕, 안녕.
아! 누가 차 먹으라 그랬어! 남에게 누가 나한테 핑 찍었어! 누가 나한테 먹으라 그랬어! 나 집 가고 싶었단 말이야!
지금 화났쥬?
아!
저리 가자.
뚝배기.
아이씨, 진짜 짜증나네.
서폿은 쉽고 원딜은 어려워. 서폿은 쉽고 원딜은 어려워. 진짜 한 걸음부터 시작해서 미스포춘 할까? 미스포춘부터 차근차근. 아니 저게, 아니 공이 사라졌는데 왜 공이 사라진 거 아니야? 오, 오, 아, 에이, 잡아버렸는데? 나약하구나 이즈리얼이요. 아,
넌 못 지나간다.
뭐하냐 쟤. 웃기는 녀석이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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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놈들아, 개놈들아, 누가 이거 게임 끝내래. 개놈들아, kiting하고 있잖아. 개놈들아. 에이씨. 롤 접어야겠다. 롤 접고 디제이맥스 BJ 할게요.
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.
어떡해. 자괴감 들어 게임하는데. 저 우울한 기간인가 봐요, 님들. 어떡하죠? 원딜을 아직 포기하기 싫은데 자꾸 게임 결과가 맨날 사 등만 하니까. 멀리서 게임을 보면은 그래도 어디에서는 빼고 어디에서는 들어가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. 근데 막상 들어가면은 시야가 딱 그거밖에 안 보이니까 한, 한계가 느껴져. 아까도 계속 하는데. 아니, 상대 원딜은 그냥 묵직하게 계속 딜 잘하는데 나는 그, 그 쉬운 난이도에서도 죽으니까 너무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. 프로게이머도 아닌데 울면서 롤하냐고? 몰라. <laughs> 근데 답답해서 그래. 너가 잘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너에게서 한계가 느껴진다고 생각해봐. 그게 남들은 공부라든지 어? 직업적인 거라든지 그런 게 있, 있지만 난 그게 게임이라고.
개. 나는 아이언임.
뭐야! 리액션은 안 할 수도 없고.
우리 듀단이 왜 울엉?
감사합니다. 니 듀단이 이게 감사합니다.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고 그때 가서도 안 되면은 다른 거 하지 뭐. 조금만 더. 네.